아니, 적게 먹었는데도 살이 빠지지 않는다? 다이어트 하는 자, 올바른 대사량을 체크해라. 정말 기초 대사량만큼만 먹으면 살이 빠진다? 과연 그 진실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 헬스, 식단에 대해 궁금한 모든 것을 알려주는 헬스 트레이너 독일에서 온 플로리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편은 정말 기초대사량만큼만 먹으면 정말 살이 빠질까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궁금했을 주제죠. 실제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기초대사량만큼만 먹고 기초대사량을 늘린다고 무리하게 근육을 키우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정말 기초대사량만큼만 먹으면 살이 빠질까요? 정답은 NO! 입니다. 당연히 적게 먹으면 살이 빠지겠죠. 하지만 제가 NO를 외친 이유는 건강하게 정말 지방이 빠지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기초 대사량과 다이어트 관계에 대해 얘기해보기 전에 하루 소비 에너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루 소비 에너지는 기초 대사량, 소화 대사량, 활동 대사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기초 대사량은 생명을 유지하는 데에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량으로 체온 유지나 호흡, 심장 박동 등 기초적인 활동을 위한 신진대사에 쓰이는 에너지량을 말합니다. 보통 휴식 상태 또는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땐 기초대사량이 소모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활동대사량은 일상생활에서 운동이나 노동 등의 활동을 하면서 소모되는 에너지량을 말하고, 소화대사량은 우리가 음식물을 소화시킬 때 소모되는 에너지를 말합니다. 각각의 대사량의 소모 비율을 따지자면 기초대사량은 하루 소비하는 에너지의 60에서 70%, 활동 대사량은 30%, 나머지 10%는 음식을 소화시키기 위해 소모됩니다. 왜 이 비율들이 중요하냐?
우리 몸의 기초 대사량만큼 에너지원이 흡수되면 살이 빠질 것이라는 착각에 대한 진실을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 다이어트를 위해 절반의 칼로리를 섭취했을 경우 우리 몸은 갑상선 호르몬이 기초 대사량을 확 줄이게 되고 필요한 칼로리를 줄이게 됩니다. 그야말로 생존에 필요한 에너지가 공급되지 않았으니 생존을 위해 우리 몸 자체가 스스로 칼로리를 덜 소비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이어트는 뭐다? 장기전. 우리가 섭취한 에너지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태워 지방을 함께 태운다. 기초 대사량만큼만 드시고 살을 빼시는 건 요요를 동반하기에 식단을 짜실 때는 꼭 기초 대사량과 활동 대사량이 들어가야 합니다. 더 멀리, 더 오래, 적게 주행하기 위해 자동차에 엔진 오일을 넣어주는 것처럼 숨만 쉴 정도의 영양분만 줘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기초 대사량과 활동 대사량을 파악할 줄 알아야 하는데요. 활동 대사량은 자신의 기초 대사량의 그날 활동량에 따라 적게는 1.2배부터 많게는 2배까지 곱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격렬한 웨이트 운동을 했다 하시면 1.8배까지 곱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식단은 기초대사량과 활동대사량을 더한 하루 에너지 소비량을 따져 챙겨 드셔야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명심할 것은 그래도 좀 덜 먹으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지 않나 싶으신 분들은 최대 500kcal 정도만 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지금까지 기초대사량만큼만 먹으면 살이 빠진다 라는 주제로 살펴보았는데요. 뭔가 뒤통수 맞은 느낌이시죠? <laughs> 살은 내가 섭취한 에너지보다 에너지를 많이 쓰면 빠지고 잘 먹고 충분한 운동으로 몸의 기능은 높여 건강하게 빼시기 바랍니다. 억지로 먹지 않는 건 우리 몸의 갈증과 식단만 누리게 되니 언젠간 요요가 올 수가 있으니까요. 잘 먹고 열심히 운동해서 모두 건강하게 다이어트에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로리안이었습니다.